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두마게티로 나가는 중입니다. 내일 밥퍼사역, 주사랑만나 밥퍼 사역이 있는데 그 밥퍼 사역을 위한 시장 보기로 이제 시장을 보려고 지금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추 목사님이 이제 그 메뉴를 정했는데 내일 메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예. 자, 메뉴 고를 때마다 참 한정된 <laughs> 관에서 하자니 여기서 하나 개발했던 한 게 이제 어묵국, 이제 약간 퓨전 스타일의 어묵국, 그다음에 불고기, 돼지불고기가 인기가 좀 좋아서 돼지불고기. 내일은 그래서 한국식 퓨전 스타일로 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두마게티로 들어가는 두마게티 시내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상태이고 이제 저렇게 앞에 가는 차가 이제 지프니, 이렇게 이제 사람도 꽉 차게 되면 이렇게 뒤에 매달려서도 가고 이제 뒤에 뭐 이렇게 고기도 싣고 위에도 짐도 싣고 이제 저렇게 해서 갑니다. 필리핀의 대중교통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저렇게 매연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저걸 없앤다는 그런 정책도 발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 동네 섬들은 저걸 없앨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잘 운행되고 있고 아마 이 차 같은데요. 이 차 보고 아, 우리 교회도 <laughs> 이런 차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차도 이제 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죠. 지금 잘 사용하고 있죠.
하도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고치느라고.
어,
이 차 맞습니다.
예, 예.
처음에 봤을 때. 지금 이제 먼저 계란을 사고 그 다음에 야채를 사고 그런 일정인데 오늘 영상은 아마 이게 중간중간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막 끊어졌다가 <laughs> 연결됐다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게 저희가 이제 처음 아니고 이제 막 시도를 해보는 거라서 <laughs> 예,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좀 전에도 하나가 떨어져가지고 <laughs> 녹화했던 거 다 지우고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내일하고 이제 모레까지 하면, 다음 주까지 하면 이제 올 2023년도 주사랑만나 밥퍼 사역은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죠?
네, 저희 교회 행사도 있고 이제 저희도 연말 이제 행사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할 일이 조금 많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까지만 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래서 마야본이 그러면서 끝나죠. 근데 예, 예, 예.
바랑가이 마요번 끝나고 이제 다음 내년 초에 이제 1월 달에 아마 둘째 주나 셋째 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바랑가이 나한디, 이 잠부앙기타에서 가장 높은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예.
힘들더라도 한 끼에 1,500원, 한 사람한테 1,500원 정도 소요되니까 한 달에 4번 하는 거 생각해서 6,000원씩 후원해 주시면
저희 후원금은 인상이 안 되네요.
<laughs> 물가는 다 올랐는데, 예.
그러게요. 예, 요즘 한국도 그렇겠지만 필리핀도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야채 값도 진짜 배가 넘게 올라가는 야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여기가 본격적으로 두마게티 초입니다. 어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이제 로빈손 뒤편을 구경하셨는데, 오늘은 이제 로빈손 정면을 <laughs> 이제 두마게티에 들어가는 길이 이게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오늘 그곳으로 이제 갔다가 시장 야채 구매하는 것까지만 오늘 올릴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그렇게 계획이 있으시군요. <laughs>
<laughs>
이제 저기 이제 앞에 고라고 보이는 그 뒤편에 있는 것, 그게 이제 여기 두마게티.
유니클로가 제일 먼저 보여서 그렇긴 한데
네, 그렇죠. 여기가 이제 여기 두마게티에 있는 백화점입니다. <laughs>
유일한 백화점이고 여기도 자주 갑니다.
예.
<laughs> 백화점에는 자주 못 가고 여기 안에 이제 슈퍼마켓도 있고, 오늘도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에 오늘 고기를 여기서 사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고기 사려면?
불고기용 고기는 이제 이게 로빈손이 슈퍼마켓을 하는데 이게 시내 안쪽에 또 하나가 있는데 거기보다는 이제 불고기용 고기는 이쪽이 더 낫고 잘 주고 그리고 항상 재고가 있는 편이라서 이쪽에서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네. 워낙 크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목적지 계란을 사러 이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좌회전 들어갑니다.
네.
뭐 이런 데서 어디 여기서 뭐 계란을 사냐고 하시겠지만 <laughs> 필리핀 스타일입니다. 주로 이제 식용유 그런 기름 종류를 파는데 여기 안에서 같이 계란도 팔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한국에 제가 갈 때 코코넛 오일을 살려고 알아보다가 생긴데요. 여기 이제 알게 된 곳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것도 팔고 하더라고요. Hello, kumusta? <laughs> 감자도 있고 당근,
토마토가 되게 좋다.
토마토. 과일이 아니고 여기는 야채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은 Kumusta? Maayong buntag. Coco meal, coco meal이라고.
Mo ni mga ongguys Pilipinas. Puslan ba?
Usa ka sako pila ka kilo?
45.
45.
Oh.
Kanina para unsa ni? Para Baka.
Pakaon sa baka.
이제 그 <laughs> Carabao, 되게 salamat. 네, 이제 소 먹이로 판다고 하네요. 소 먹이로. Wala pa? 여기가 이제 그 사무실 안인데 계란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도 팔고. Hello. Hi. Good. Good. 자, 이제 물건을 샀습니다. 배달도 해줍니다. 친절하게.
자, 이제 야채를 사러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오까이 오까이라고 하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재활용 중고 매장 같은 곳인데, all item sale 10 페소, 하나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280원, 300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저렴하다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막 고르고 있네요. 여기가 이제 그 두마게티 public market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fruit market, 과일 시장이고요. 이제 이쪽으로 쭉 해서 과일 시장을 지나고 나면 이제 여기까지가 과일 시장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이시는 건물은 이제 그 생선 도매하는 곳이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 건물이 바로 이제 그 두마게티 public market인데, 잠시만요. 주차를 해야 되니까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한 바퀴를 돌았는데 그런 데가 없네요. 여기는 이제 이제 건물들이 생선이랑 그 다음에 고기 같은 것을 파는 데고요. 이제 연말 연시가 가까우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많이. 네. 여기가 아까 이제 그 건물이고요. 계속해서. 자, 이제 시장으로 갑니다. 이제 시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빌딩인데, 이게 뭐 이제 공산품들 이렇게 파는 곳이고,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가는 중이야. 네. 네. 여기는 이제 세컨 빌딩 이제 야채 파는 곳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추목사님이 네, 저
Welcome to my vlog. Oy, Diara.
어이 디아라.
Welcome to my vlog.
가니 아꼬니?
이거 아니야.
Ikaw na. Ala, cute kayo.
Ako ni si Jerome.
Hello. 어딨어?
저기 안에 들어가 봐요.
어서. 어서 어서.
있잖아.
Hello.
Morning.
Ay, kumusta?
Okay ra.
Ako.
Nice color.
Maayong Pasko.
Mayong Pasko po. Nice color. Dili siya white di ay. Kanang abuhon.
네. 저희가 이렇게 토끼가 있는데 토끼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Hello. Unsa iyang kaon?
따난 <laughs>
인테그라 가나.
Ah, kaon sila Integra?
어.
Dili sila kaon ani nani?
오수
Kaon.
다들 여기 다들.
Ikaw lahat na kami di papa.
Hala, nice.
Hello.
Nice color.
Bye bye.
Bye bye.
<laughs> Bye bye.
귀여워 바바예.
Babae, lalaki.
어.
Ikaw daghan ingon anak kato imo pa dala mga pakpak sila mo kaon.
어.
됐어.
Hala, thank you. Di pa na ako anak.
아이.
Kay dugay na siya ingon. Kay rabbit.
아, sila.
Thank you.
갔다 웃다.
Oh, na pichay.
빡빡.
Litos. Ay na po karot dili. Karot na tulad ng kaunon anak.
오케이. 우리 야채 산 겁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아웃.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오면 다 준비를 해놓고 바로바로 살 수 있어요.
Sige mo kinora sa parke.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가겠습니다.
Parke kay daghan kayo.
자,
Mata grabe.
그런 거야? <laughs> 네, 이거 빨아, 아고. <laughs> 이거, 응, 이거 긴사.
Namukaon na na sila. Ah, ikaw hatod din ay kay sa ha.
이거
자, 구매를 마쳤으니까 이제 저희들
Kaon para babigoy.
어디, 차가 어디 있어?
저 끝에 있어.
Asa dapit parking mo?
또 넘버 3 리꽃
Ha? People's Choice?
또
Ah, wala siya. Ingon ako siya dito. Basta iya ta man ko. Ah, ako ra hatiban hatod ma'am. Wait lang ma'am sa ha. Kaya pang baatan ko dali ma'am.
아,
Uy, ni duty lang ba ang kulo? Ana, nana, buhay. Mayo magdumdum ba? Asa mo to pa ingon to diri?
갑시다.
일단 이거 밭을 하고.
Ni agi ra dire?
<laughs>
Asa kita kayo ko di ko. Abi gina ko diri to paingon.
아오니 unahan lang ako.
Ah, di ay dito. Uy, unsa mo tuloy ka kilo. Ako, ikaw ra gay?
바이바이.
Ikaw ra hatod? O kanila yung duha. Kuyo do lamang nila. Thank you, sir.
바이바이.
Diyan na dala, ma'am.
네, salamat.
Salamat, ma'am.
아.
자, 이제 저희들은 다음 물건을 사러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도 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